네, 지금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기 위해서 박찬욱 감독님, 김태리 배우님, 김민희 배우님, 하정우 배우님, 조진웅 배우님까지 밖에서 지금 대기하고 계세요. 네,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선입견 없이 보시고, 그러니까 좀 뭐 폭력적이다, 잔인하다 이런 선입견 없이 보세요. 그런 장면 별로 안 나옵니다. <laughs> 그리고 웃기는 장면도 많으니까요. 마음껏 웃어가면서 즐기면서 보세요. 예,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, 하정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인천에 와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. <laughs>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오늘 처음 보시는 분이 대부분이시겠죠? 즐겁게 관람하셨으면 좋겠고요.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고 다가오는 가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김민희입니다. 아, 네. 이렇게 극장 나오셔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일요일 하루 영화 보시고 잘 마무리하시고 한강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한강이요? <laughs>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. 행복하시고 네, 다음 주 또 일상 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일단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제 확 날씨가 더워졌죠? 네! 여러분들 영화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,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맛있는 밥도 먹고, 또 한강도 나가고, 또 산도 가고, 또 어디도 가고, 또 놀러 다니셨으면 좋겠어요. 네. <laughs> 네, 모두 건강하시고요. 다들 행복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조진웅입니다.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소리 질러! <laughs> 죄송합니다. 쇼미더머니에서 막. 아, 예. 예. 제가 다 벗겨라 그러더라고요. 아무튼 감사 무대 인사죠. 예. 정말로 감사하는 마음에 저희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하고 있는 거죠. 어제 저희 12시 조금 넘어갖고 300만을 넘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 영화를 잘 봐주셔서, 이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오늘 주일에 이렇게 제 영화 보시고, 날이 밖에 굉장히 덥더라고요. 극장은 시원하니, 그리고 영화 맛있게 보시고, 그리고 시원한 맥주도 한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귀한 걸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뜨거운 열기에 보답하고자 선물 준비했습니다. 큰 보내주세요. 자리에 앉으셔서 선물 드릴게요. 네, 저희 뜨거운 관심 감사드리고요. 네, 저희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촬영 감사합니다.